예, 안녕하세요. 예, 이 작가입니다. 예, 오늘 촬영할 영상은 예, 스무스Q. 지금 스무스Q가 출시한 지가 거의 일 년 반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아직까지도 스무스Q가 예, 짐벌, 가성비 짐벌에서는 상당한 그 높은 등수를 차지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지금 큐텐에서 그 보니까 이월 십이일 날 구매를 했던데 그때 가격이 쿠폰 적용해가지고 팔만 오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거든요. 디지사에서 그 저렴한 짐벌 해가지고 한 십육만 원대, 십칠만 원대 지금 짐벌이 나오긴 했는데, 일단 그 짐벌 자체도 이 지금 스무스Q하고 가격 차이가 지금 두 배 이상 차이 나거든요. 언박싱은 아니다 보니까 일단 어떤 구성품이 있는지만 좀 살펴볼게요. 네, 스무스Q 보시면은 일단 케이스가 저기 보인가요? 일단 케이스가 있고요. 그리고 예, 짐벌 본체, 그리고 케이스 예, 스트립과 예, 마이크로 케이블 충전 단자가 있거든요. 그리고 설명서, 설명서가 두 개 있는데 일단은 요 지금 유저 가이드 이 컬러풀한 거는 그 영어밖에 안 나와 있어요. 영어밖에. 그리고 이 지금 여기가 이제 한글 이 매뉴얼이거든요. 한글 매뉴얼 참조하시면 예, 일단 좋을 것 같고요. 추가로 구매한 예, 일단 액세서리부터 제가 알려드릴게요. 고프로용 어댑터예요. 일단 고프로용이라고 하나 지금 거의 모든 액션캠에 지금 호환이 되는 예, 어댑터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삼각대인데요. 미니 삼각대인데 예, 마틴 제품인데 뭐 제가 이 스무스Q 때문에 구입한 건 아니고요. 일단 스무스Q 아래 보면 이렇게 삼각대에 고정할 수 있는 예, 어댑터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면 예, 삼각대 예, 스무스Q를 이런 식으로 거치를 예, 거치를 하게 되면 유튜브 영상 촬영할 때 예, 각도 조절이나 이런 식으로 고정할 수 있어 가지고 생각보다 상당히 유용하더라고요. 예, 전원 버튼은 예, 전원을 켤 때는 이 빨간색 녹화 버튼을 길게 삼 초 정도 누르시면 되거든요. 예, 주황색 엘이디가 예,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무게중심을 맞추거든요. 일단 버튼 한번 살펴볼게요. 버튼을 살펴보면은 이 전원 버튼, 전원 버튼과 이 녹화 버튼이거든요. 녹화랑 촬영 버튼이고요. 예, 앱을 이용해서 사용할 때는 이걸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모드 버튼, 그리고 이 조이스틱 버튼, 그리고 줌 아웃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또 옆에를 살펴보면은요, 예, 옆에 같은 경우에는 예, 충전 케이블이거든요. 상시 충전을 할 수 있는, 예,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보통, 보통 보조 배터리로 이용해 가지고 사용하게 되면은, 예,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이 스무스Q 자체가 상당히 지금 사용 시간이 길기 때문에 굳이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 가지고, 예, 사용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예, 후면에 보게 되면은 이 지금 유에스비 단자가 있거든요. 이건 어떤 단자냐면, 솔직히 영상 촬영하다 보면은 이 짐벌에 배터리가 나가는 게 아니라 보통 이 핸드폰 배터리가 많이 먼저 나가거든요. 그래서 핸드폰 배터리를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예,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해주거든요. 삼축 짐벌이라는데 일단 본체 부분 팬, 팬 부분, 그리고 팬, 그리고 지금 핸드폰 고정하는, 예, 틸트 부분, 그리고 여기 지금 롤 부분, 요 세 가지 부분이 조절이 되고, 그리고 이 롤 부분 같은 경우는 핸드폰 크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예, 조절이 되거든요. 보통 이쪽에 무게중심을 많이 잡더라고요. 일단 그냥 모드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모드. 모드는 좀 크게 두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일단 예, 팬 팔로우 모드거든요. 제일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조이스틱으로 틸트 부분만 상하 좌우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 팬 부분은 이런 식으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리고 후면에 있는 후면에 있는 이 롤 부분은 예, 전혀 움직이지 않고 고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모드 부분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은 틸트 부분과 지금 이 팬 부분이 지금 상하 좌우로 예, 움직이게 됩니다. 두 번 더 연속 누르게 되면 팔로우 모드인데요. 이 틸트 부분과 틸트 부분은 고정이 되고요. 이 부분이 고정이 되고 이, 이 팬 부분이 움직이고요. 그리고 이 조이스틱을 통해서는 이 롤 부분을 예, 움직일 수 있습니다. 모드 부분을 세 번 누르게 되면 예, 셀카 기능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세 번 누르게 되면 얼마나 어플 연동성이 좋은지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일단 자니윤 어플은 제가 구입할 당시만 해도 지금 안드로이드 자체가 지금 안정적이지 않다고 해서 많이 사용을 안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생각보다 예, 연동이 잘 되더라고요. 일단 스무스Q를 선택한 후 장치에 연결하시면 블루투스를 통해 가지고 예, 자동으로 예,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어플을 연결하게 되면 예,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이 녹화 버튼을 이런 식으로 쉽게 이런 식으로 줌이 되고 아웃이 되고 배터리 장량이 나오거든요. 지금 이 스무스Q가 어느 정도 사용할 수 있는지 지금 거의 완충하고 한 네 시간 정도 촬영한 것 같은데 지금 아직 육십팔 퍼센트나 남아있거든요. 다양한 모드 설정이 가능해요. 세팅 부분 한번, 한번 살펴보면 다양한 모드 부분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 슬로우 모션이나 저속 촬영, 해상도 부분이 지금 천팔십 피밖에 풀에이치디밖에 촬영이 안 되더라고요. 요즘 이 어플 때문에 그런 건지 갤럭시 에스 팔이 울트라 에이치디까지 촬영이 가능한 다양한 기능들이 있어요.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지금 이게 팔로우 모드인데 일단 지금 안드로이드는 아직도 지금 이게 지금 안 되는 걸로. 그리고 지금 제가 실제로 어플을 사용을 해봤는데 좀 어둡게, 노출이 좀 어둡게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녹화 버튼이 말고는 솔직히 말해서 별로 큰 쓸모가 없는 것 같아 가지고 저는 이 어플을 사용하지 않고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영상인 것 같아요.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